안녕하세요. 언트매직입니다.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극한 영하 십 도의 추운 날씨인데요. 맥북 구입 후 사용 안 하시다가 윈도우 설치 후 사용하시려고 강남역 패스트파이브 신공공님 이틀 동안 패러럴즈 부트캠프 방식으로 윈도우 설치 시도하였으나 실패 후 도저히 안되어 맥북 출장 맥OS 윈도우 설치 요청해 주셨습니다. 강남역과 사무실 거리가 버스 한 정거장 반 정도인데요. 강남역 쪽에 출장 업무가 발생하면 주차도 불편하여 차량 운행 없이 도보로 이동하지만 오늘은 극한의 추위, 영하 십 도의 추운 날씨라 고민하다 도보로 이동하기로 결정합니다. 출장 도보 이동 중 거리에 한 명 보이네요. 크크. 이런 일이 바람이 너무 심하게 불어 대로변 안쪽 강남역 먹자 골목으로 이동합니다. 마지막은 지하상가 통해서 이동했는데요. 지하상가에는 추위를 피해 사람들로 가득 차 있는 상태네요. 크크. 극한의 영하 십 도 추위를 뚫고 계신 곳으로 출장 도착하였습니다. 윈도우 설치할 애플 맥북 제품입니다. 한시적으로 출시한 골드 핑크 십이 인치 맥북 미니 제품이네요. 인텔 계열 씨피유 제품이라 부트캠프 윈도우 설치 가능할 것 같아 부트캠프 방식으로 추천드렸어요. 구입 후 사용을 전혀 안 하셔서 상태가 새것처럼 좋네요. 부트캠프 윈도우 설치하기에 에스에스디 용량 충분하고요. 이틀 동안 패러럴즈 부트캠프 윈도우 설치 실패한 맥북 미니 윈도우 위주로 사용하신다고 하셔서 윈도우 파티션 크게 설정합니다. 엥, 이런 부트캠프 설치 실패라는 메시지 나오며 더 이상 진행 안 되네요. 추운 날씨에 따뜻한 차 주셔서 감사합니다. 부트캠프 윈도우 설치 위해 에스에스디 파티션 재설정합니다. 다시 한번 부트캠프 윈도우 설치 시작합니다. 부트캠프 설치 실패, 또 같은 메시지 나오며 설치가 중단되네요. 클린 설치 위해 애플 맥 오에스 재설치 진행합니다. 맥 오에스 클린 설치 위해 로딩 중입니다. 인터넷 속도가 느려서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애플 맥북 미니 에스에스디 파티션 재설정 진행합니다. 이틀 동안 패러럴즈 부트캠프 윈도우 설치 실패한 맥북 미니 맥 오에스 벤츄라 설치 시작합니다. 애플 맥 오에스 벤츄라 설치할 에스에스디 파티션 설정합니다. 맥 오에스 설치하는데 처음에 네 시간 정도 소요된다고 표시되더니 십오 분 정도 후에는 다행히 두 시간 정도 남았다고 뜨네요. 맥 오에스 설치 위해 기본적인 설정 진행합니다.
이틀 동안 패러럴즈 부트캠프 윈도우 설치 실패한 맥북 미니, 애플 맥OS, 벤츄라 클린 설치 완료하였습니다. 이후 부트캠프 윈도우 설치까지 진행했는데요. 오늘은 여기까지 업로드 후 다음에 윈도우 설치 업로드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